2절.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8절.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네, 우리 계속해서 역대하 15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본문에서 유다의 왕 아사 왕은요, 구스 사람 세라에게서 승리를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사람으로서는 절대 이길 수 없을 것처럼 보였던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에 그 구스 사람 대군을 물리치고 많은 전리품을 얻게 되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에 이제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게 되고 아사왕과 또 유다, 베냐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바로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언약 관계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기 갈 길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상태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된 상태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시기는 사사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지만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그 관계로 들어가지 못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린 시기였습니다. 그 시기는 이스라엘에게 환난의 시기였지만 이제 그 이후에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유다 왕 아사에게 요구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인정하고 그분에게로 나아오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찾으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만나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하셔서 다시 이기게 하시겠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이 메시지를 들은 아사왕은 어떻게 합니까? 8절에 보면 마음을 강하게 하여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사왕은 마음을 강하게 하여 메시지의 내용을 따라 하나님께로 돌이킵니다. 자신들에게 있었던 가증한 것들을 모두 없애버립니다. 유다에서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에 속해 있었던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이 땅에서도 똑같이 없앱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제단을 재건합니다. 아사왕은 무너졌던 유다의 신앙을 다시 세우는 그런 작업들을 해나갑니다. 그런 아사의 모습을 통해서 결국은 어떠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9절에 보면요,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사랴의 권면처럼 아사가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 아사와 함께 해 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유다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이 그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사왕 앞으로 나와서 아사왕의 이 종교개혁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러한 흐름으로 이제 유다가 어디까지 부흥을 하게 되냐면요, 이제 아사왕 제15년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들이 노략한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사왕의 영향력이 얼마나 커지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을 합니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기뻐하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 결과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15절에 보면요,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사 왕의 이 종교개혁은 얼마나 철저했었는지 16절에 보면요, 그의 어머니 마아가에 대해서도 가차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자 아사왕은 그녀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우상을 찍어버리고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사릅니다. 다만 이제 그러한 아사의 종교개혁에서도 이스라엘 중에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럼에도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했다라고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이러한 온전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단지 말로만 우리의 우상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철저하게 우리 안에 하나님을 대신하는 우상들을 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백성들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전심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올 때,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가증한 것들을 모두 제하여 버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찾으며 나아갈 때 자기 백성과 함께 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온전히 나아갈 때에 아사 왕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이루어진 참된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며 그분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온 땅 가운데 전쟁이 있고 요란하며 평안하지 못한 그때에도 자기 백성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는 우리 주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우리의 손을 통하여서 하는 그 모든 행동들을 강하게 하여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 하나님 나라의 참된 평안을 누리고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참된 부흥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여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찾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치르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온전히 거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